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체형이 어디에 속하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퀴즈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착오 없이 멋있는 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체형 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체형이 어디에 속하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퀴즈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체형이 어디에 속하는지 알아야지 어떤 운동을 해야지 가장 효과적으로 굉장히 세그마그한 몸매를 만들 수 있는지, 어떤 식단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단백질 얼마, 탄수화물 얼마, 지방은 얼마, 어떻게 먹을 수 있는 지표를 굉장히 잘 알 수 있고, 그래야지 단기간에 시행착오 없이 멋있는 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체형을 잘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의 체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이 있는데 그 체형에 따라서 사람이 운동하는 방법, 식이요법이 다 달라지는 것인데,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사람은 사실 체형 같은 것은 없다, 그냥 하나의 그냥 사람이고 운동을 빡세게 해주면 거기서 이제 체질이 변하는 것이지 어떤 사람의 근본적인 체질은 없는 것이다, 체형은 없는 것이다 하지만은 그것은 굉장히 무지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람들의 그런 신념의 근본은 외배엽이면은 어떤 그런 하나의 틀 안에 확 속해 있고, 그리고 중배엽 확 속해 있고 내배엽 확 속해 있는 것인데, 사실 그것이 아니라 사실 스펙트럼이 있다고 치면은 어떤 사람은 극단적으로 외배엽, 극단적으로 중배엽 이렇게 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사실 그 스펙트럼 어딘가에 속해 있는 것이고, 이 체형이다라면 그 체형만이다라는 어떤 그런 국한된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체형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체형을 알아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체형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드린 영상이 있는데 그것은 설명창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가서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 거기에 대답은 A 아니면 B 아니면 C예요. 근데 이 질문들에서 여러분들이 A가 더 많이 나오거나 B가 더 많이 나오거나 C가 더 많이 나오거나 그것을 어, 트래킹을 해줘가지고 나중에 그 더 많은 레터가 나온 사람은 그 체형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첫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여러분들이 청바지를 샀어요. 그냥 적당히 맞는 거야. 근데 여기서 A, 전체적으로 허벅지랑 종아리랑 엉덩이랑 적당히 딱 맞는다. 여기서 B, 엉덩이가 되게 헐렁헐렁하다. C, 엉덩이가 굉장히 꽉 낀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속하는지 트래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지금 손목을 잡아보세요. 중간 손가락하고 그리고 엄지랑 딱 잡았을 때 A, 정확히 그냥 딱 닿는다. 그리고 B, 이게 오버래핑, 겹친다. 그리고 C, 어, 아예 안 닿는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하는지 다시 트래킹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웃통을 벗고 거울 앞으로 가보세요. 남녀분들. 근데 여기서 거울에 보이는 여러분들의 몸매가 A, V자로 역삼각형의 몸매가 자연스럽게 나온다. B, 몸매가 길고 젓가락처럼 굉장한 멸치새끼다. 그리고 C, 양옆으로 굉장히 크고 둥글둥글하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하는지 트래킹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 번째 질문은 줄자가 필요한데 이것을 하시면 굉장히 어느 정도 더 정확해지겠지만은 못하면 좀 뭐 할 수 없지. 근데 이것도 재보면 좀 더 정확하겠죠? 여러분들이 줄자로 가슴 둘레를 재보는 거야. 여기에 젖꼭지에 딱 줄자를 대보세요. 둘레가 여러분들이 A, 구십사 센티미터에서 백십 센티미터 이 정도 어, 레인지면은 A, B. 둘레가 구십사 센티미터 미만인 경우, C. 백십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어디에 속하는지 다시 트래킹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체감했던 정도로 생각하셔가지고 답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살면서 여러분들의 신진대사가 A. 많이 먹어도 많이 찌지도 않고 근데 너무 안 찌지도 않아. 그냥 적당히 빠른데 근데 또 근육까지 잘 키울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A. B 같은 경우는 신진대사가 너무 빠르세요. 뭐 이제 저녁에 버터에다 밥 말아 먹고 우유에다 밥 말아 먹고 여러 가지 밥 말아 먹었는데 근데 살이 너무 안 찌세요. 이것이 B고, C. 너무 느리다. 나는 그냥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굉장한 돼지 파워 새끼다라고 생각하시면 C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하는지 트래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들이 운동을 했어. 이제 운동을 하러 갔어. 근육을 키우는 거지. 근데 여기서 A. 근육을 키우려고 갔는데 근육이 굉장히 잘 붙는 것 같아. 근데 지방도 많이 끼지도 않는 것 같아. 사실상 bulking한다고 얘기하는데 bulking하는 과정에서 복근의 선까지 보인다. bulking을 하면 살이 굉장히 많이 쪄야 되는데 몸의 실루엣, 그런 definition까지 있다. 그러면 A. B. 근육을 키우려고 하는데 너무 근육이 안 키워지세요. 여러 가지 먹었는데 근육도 안 키워지고 지방까지 잘 안 키워. 그럼 이것이 B고, C 같은 경우는 근육을 키우려고 했을 때 근육이 너무 잘 붙어. 근데 사실 지방도 너무 잘 붙어. 이런 분들은 C. 어디 속하는지 트래킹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퀴즈를 하시면서 나왔던 답들을 합산을 해보세요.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 근데 여기서 A의 개수가 더 많다라고 하시면은 영어로는 mesomorph, 이제 중배엽이라고 하는 것이고, B가 더 많다라고 하시면은 외배엽, ectomorph라는 체형에 더 속하시는 것이고, C가 더 많다 하시면은 내배엽, endomorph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체형들에 따라서 여기에만 확실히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내배엽에서 중배엽 이 중간 어딘가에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확실히 거기에 있는 분들도 있겠죠. 딱 이 체형이 나왔다라고 해서 거기에 극단적으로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스펙트럼이 있으면 그 체형에 더 그 정도가 더 많이 가 있는 어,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운동하는 방법, 식이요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채널에 영상을 이미 올려놔 있기 때문에 그것을 구독하시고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좀 더 집에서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어느 체형에 속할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퀴즈를 같이 해보는 시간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